그래. 그래. 내 몸을 던지겠어. 그렇죠. 보세요. 안녕하세요. 코털주택의 홈플래너 이집사?
코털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집인데 여기는 이제 퇴촌면 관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털보네 셀프 바베큐라고, 여긴 털보네, 저는 코털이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 맛집 한번 안내해드려 왔거든요. 이집사님 어때요 여기? 주차장도 넓고 좋죠?
네. 여기 조명도 있어서 여기 캠핑장 느낌도 나긴 해요.
네.
여기는 주차장이 없었으면
주차장이 없으면 손님 어디다 받아요?
아, 손 이렇게 잡고 또 이렇게 그렇죠?
<laughs> 이거 맛집이니까.
외관이 되게 예쁘네요.
네. 왜 그래요? 술 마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밖에 여기 너무 좋다.
밖에는 추울 것 같은데, 밖에서 먹으면?
또 구경하면 안 돼요?
어떤
바깥에 구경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여기는 뭐 하는데요?
어?
여기는 저희가 같이 운영한 체험 겸 카페 같이
아, 카페 할 수 있는데.
아, 그럼 2층은 카페인 거예요?
아니, 여기요, 이렇게.
여기?
네, 2층 올라가는데.
아, 여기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놀이터. 아이들이.
아,
안에까지 있는 거야? 나 저 의자에 앉아봐도 돼요? 이런 자전거는 되게 처음 보는 자전거. <laughs> 나 알아요.
이 조선 페라리.
조선의 람보르기니가 좋던데.
응. 딱 해가지고.
<laughs> 덜덜덜덜덜 이거 아니에요?
<laughs> 자, 빨리. <laughs>
차 마시고 밥 먹고 차 마시고 아이들 뛰어놀고. 여기 되게 좋네요.
그니까.
나 구경하고 싶은데.
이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
푸르푸릇한 거 보고 싶은데.
손님 계세요.
아, 그래요?
네네.
손님 계시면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어디야?
나도 손님인데.
어디?
<laughs> 파란 문.
뭐, 얘기하시나 봐요.
네.
중요한 얘기 하시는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네.
2층 구조도 되게 특이하게 천연.
와, 비주얼 완전 좋은데요?
그러니까 오늘 요건 등갈비 있잖아요.
이게 뭐예요? 네, 등갈비.
등갈비부터 올려볼까요? 등갈비.
등갈비. 자른 다음에 올리시라고 주인 사장님께서 <laughs> 자른 다음에 올리시라고 하신 것 같거든요?
네? 자른 다음에 올리래요.
네, 한번 잘라볼까요, 그러면?
네, 한번 잘라보세요.
이게, 아이고, 어머니나. 뼈대로 이렇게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뜯는 거 아니고 자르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얘 올리고.
잘 자르시네. 네.
예.
아, 저 어제 너무 과음을 했나봐요.
아니,
힘이 없네요, 오늘.
그러게, 이런 날 함께 하자고 하셔놓고, 왜 혼자 가음을 하시고 그러시지?
<laughs>
오늘의 맛집에 대해서, 이 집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여기요?
네.
아, 여기 관음리에 있는 털보 셀프 바베큐.
털보 셀프 바베큐.
네, 또 우리 또 후배님이 운영하시는 가게인데요.
아, 그래요? 더 내려오세요.
네. 여기 셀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상차림 조금 더 금액을 더 주시면은 직접 이렇게 세팅도 해드리고.
아, 네네. 아, 그래요?
아, 근데 여기 오시면 이제 보통 셀프를 거의 다 하시더라고요.
우와.
네. 구워 먹는 재미.
얘, 그러니까 초벌구이는 해서 나오시는 거네요?
조금씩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네, 초벌 해가지고 이렇게.
일단 얘를 할까요?
조금씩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네. 와,
손에 다 묻었네, 여기. 아, 배고파요? 왜 거기다 묻혀요?
기름이 먹음직스럽게 묻었는데요? <laughs> 거의 익어서 살짝만 드신 다음에,
네, 살짝만 하셔가지고, 그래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잘 먹겠습니다.
네, 초벌이 다 돼서 나와요.
너무 먹음직스러워서 그냥 익은 것 같은데? 배가 고파요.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 돼, 이거.
네, 티슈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티슈.
이렇게요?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네, 자동으로.
아.
<laughs>
자. 이런 거는 다 익었는데, 그죠?
네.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바로 한번 찍어서 그냥 고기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아, 그런 표정 좀 짓지 말라니까. 리액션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이게 뭐야? 알았어. 많이 먹어요, 오늘도.
고기는 사랑입니다.
왜 나쁜 점이 뭐예요?
셀프?
<laughs>
<laughs>
상차림 해주니까.
네, 그니까.
네. 또 갖다 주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부터 구워 먹는 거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조금 불안했는데, 초벌구이가 나오니까, 아, 제 스타일이에요. 날씨 좋은 날은 밖에 나가서 캠핑 느낌으로 아까 장작을 제가 봤거든요. 제가 진짜 살면서 장작 패는 거 딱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되게 못하던데?
쉬운 게 아니었어요. <laughs> 한 번에 필 줄 알았더니 저도 약한 여자였나 봐요.
그건 쉬운 게 아니에요.
아니, 왜 비웃으세요, 갑자기?
고기 드세요.
네.
응. 아,
아, 이번엔 파절임. 한번 양념되어 있는 이 집의 맛을 한번 느낄 수 있는 파절임.
파절이. <clears throat> 파절이에다가 고기 하나 딱.
집에 못 가는 각이에요.
<laughs>
아, 그렇다 같이 있겠다는 건 아니고 맛있어, 뭐.
맛있네.
결국 먹게 되면
맛있네.
약간 좀 뜨거우니까.
결국 뜯어봐요.
원래 등갈비는 자꾸 뜯는 거니까.
난 이거 안 좋아가지고.
아, 이런 거 예쁘게 잘 뜯는 등갈비 방법은 모르겠고,
좋네.
고기의 답은
소주? 뭐.
고기. 그냥 고기.
막말하는 거? 막말 대잔치? <laughs> 뭔 얘기하는 거야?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뚝뚝 뜯어져요?
치아가 안 좋으셔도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뜯을 수 있어요. 임플란트 했잖아요, 앞에 다.
그러면 안 돼, 가짜인데.
나도 같은데. <laughs> 나도 임플란트 돼.
잘 뜯어지는데요?
그래? 내 앞니는 좀 내가 쓸 줄 알죠. 이따가 해놔서. 식으라고 좀 놔둬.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많이 신났네요, 오늘. 기분 좋은 거야. 퇴촌 오는 날이 최고 좋죠.
네. <laughs>
하긴 이렇게 먹는데도 이 집사님 살은 안 쪄.
네?
그죠?
제가 비밀인데, 원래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인 줄 알았거든요?
네. 네.
뒤에 가서 3시간 뛰어요.
막 온몸에 막 지금 막 목, 막 묶고 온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풀으면 이렇게 확.
엘리베이터 사건 아세요?
<laughs> 왜 이렇게 잡혔는데?
예쁜 여자 들어갔다가 이제 잠바 딱 벗는 순간 덩덩덩.
아, 그런 것도 어디서 봤어요?
<laughs> 유튜브에 나와요.
유튜브에. <laughs> 유튜브?
완전 틀려.
맛있네.
네.
전에도 와서 먹어보긴 했는데, 오늘은 또 이 집사님 먹으니까 또 맛이 틀리네.
아, 여기 주말 같은 경우는 예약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약은 안 받아요?
아, 진짜?
응. 주말에는 풀.
번호표?
응?
번호표?
그치, 기다려야지. 먹고 가려면. 근데 여기 바깥에
근데 기다려서 먹을 만한 맛이에요. 정말.
그거 한번 다 들고 뜯어보고. 근데 고기는 진짜 잘 자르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내가 할까요? 아구 힘이 좋아가지고 그냥.
이런 건 뭐 힘 좋은 제가 하죠.
응. 의외로 힘이 엄청 센 것 같더라고요. 이게 등갈비가 맛있네.
예, 엄청, 그러니까 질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전혀 그렇지 않고 부드럽고, 그러니까 날 좋을 때는 진짜 저기 바깥에서 캠핑 느낌으로 밤에는 또 장작도 있으니까 불멍도 해주나요?
응. 불멍이요?
응, 불 이렇게 딱, 그래?
그건 모르겠네, 나도. 불멍은 안 되겠지, 여기.
근데 장작을 왜 패? 장작은 불멍인데?
장작은 고기 굽는데
아,
초벌하는 것 뿐이에요.
그럼 불멍 때리고 싶으면 고기 굽는데 구경하면 되겠구나.
응, 거기 가서 많이 써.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기 등갈비 맛있네요, 진짜. 왜냐면 양념, 웬만한 데는 다 양념을 해서, 양념을 해야 약간 잡내가 없잖아요.
응. 응.
응. 그리고 저렴한 등갈비를 쓸 경우는 거의 그렇게 해서 이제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진짜 양념 하나도 안 돼 있는데 되게 고급지게 맛있네요.
양념 돼 있는 것 같은데? 양념 안 돼 있는 거야? 짭짤한데?
그건 소금간.
아, 그러니까 그게 양념이잖아.
아니요. 불판할 때 이거 몰라요? 살짝만 해주는.
아,
왜냐면 살짝의 소금간이지 양념이 아니에요. 양념은 간장과 먹에 담갔다가 절였다가 쭉 뺐다가 구우는 거. 그런 거.
리액션이 그냥. <laughs> 손가락 잘, 역시 이것 봐요. 이 기자님 연세가 보여요, 이제.
아, 아니요. 저 아직 30대라, 아, 20대인가? 아닌가? <laughs> 59잖아.
프로필 공개해요, 빨리.
20대이고 싶은 사람입니다.
네? <laughs> 뭐라고?
20대이고 싶은 사람입니다. <laughs> 20대가 아니라고.
아,
저 지금 술 들어갔거든요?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그거 드시고 섭 차리세요.
냉국.
시원하게.
네. 속 차리고, 다시 먹고. 속 차리고, 다시 또 한 잔 먹고.
신났네요, 오늘.
아, 괜찮은데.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요?
<laughs> 사기당해서 그래요.
약간 손맛이 이게 딱, 이게 초벌을 해서 그러나? 옛날에 참새고기 먹어봤어요? 참새고기?
네.
먹어봤다고요? 옛날 사람 맞네.
저 참새고기 먹었,
참새고기.
여기서 삐! 편집. <laughs> 나이가 들통하면 안 되니까 삐!
네. 참새고기. 옛날에
참새고기가 진짜 이렇게 살이 많이 있진 않아요. 근데 요런 살 뜯어 먹어본 그 기억이 세뇌가 돼서 안 잊어버리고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이제 여기 완전 토백이잖아요, 제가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여기 다 논이었거든요.
그러네.
근데 이런 게 없었지.
맞아요.
여기서 막 찐뽕 알아?
그거 알아요?
찐뽕? 찐뽕.
참새 잡을 때 이렇게,
또 막말한 내 얘기할 땐 내 얘기 좀 들으라고요, 제발 좀.
아, 예, 죄송합니다.
우리 맨날 얘기하잖아요. 서로 딴소리 하기.
아, 얘기하세요.
응?
아, 저도 갑자기 참새고기 하니까 너무 <laughs> 옛날 추억이 나서.
참새고기.
예.
찐뽕 알아요, 몰라요?
슬픈 모르겠는데요?
찐뽕 몰라요? 조선야구라고?
오, 맞아. 다 흘리고. 네. 왜?
찐뽕은 뭐냐면, 나 혼자서 투수 타자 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해가지고 딱 치는 찐뽕.
아, 진짜? 그거 되게 잘했는데.
치고 달리기라고.
아, 예.
알아요?
그래서 얘보다 내가 빨리 가야지, 막 이런 거.
옛날에 우리는 저기 야구공도 촌놈들이라 몰라가지고 우리는 테니스공이 야구공인 줄 알았어.
아,
그래가지고 그 테니스공 딱 해가지고 찐뽕.
그랬구나. 그 정도의 시골 사람은 아니라서. 근데 어찌됐든 참새고기.
뭘 그 정도 시골 사람이 아니에요. 어디 사람인데요, 그럼?
아, 네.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퇴촌에?
아, 퇴촌에
다음 주에? 어디 만약에 뭐 저것만 빼고, 앵자봉만 빼고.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앵자봉 646m인가 668m인가?
우리 과장님들 앵자봉까지 따라오려면 힘들죠? 해발 몇 미터 정도.
600, 낮아요.
<laughs> 낮다고요?
640, 잠깐만. 핸드폰에 있는데 648m인가 668m, 아무튼 600m 대략 그 정도의 높이기 때문에 높지가 않아요.
아니, 아니야. 그거는 저기 혼자 가서 찍어오세요, 셀카로.
앵자봉이 올라가면 근데 별로 높지 않은데 제가 가본 기억으로는 시야가 뻥 뚫려서 다른 높은 산들보다도 지대를 다 볼 수가 있는 밑에 view를. 가보시면 알아요. 등산로도 편하게 되어 있고 벌 구경도 할 수 있고 어쨌든 그런 산이 있습니다.
그래.
퇴촌에 있는 산
좀 앵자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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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앵자봉의 유래에 대해서도 아는데.
그런 것도 알아요? 퇴촌 사람이야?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아요?
아니요. 등산해가지고 알고 있는데 제가 좀 써있어요.
유래가 뭔데요?
핸드폰에. <laughs> 그걸 제가 외우지는 못해가지고. 벌써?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 안 주시나 본데? 소주도 세트인가?
그런가? 가위바위보.
내가 갔다 올게. 가위바위보 하자고?
아, 해야지.
내가 레이디 퍼스트 한번 해주려고. 영어 발음 못해.
언제부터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빨리 가요.
이게 사이구나.
왜 그래요? 빨리 갔다 와요.
또 낚였네?
소주 한 병.
아, 진짜 우리 먹다가 술 취하겠네요, 오늘.
정말 거짓말 안 하고 고기 냄새 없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되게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가족들하고 오셔서 이렇게 먹고, 이제 아이들이 어리면 정말 편하게 바깥에서 뛰어놀 수 있는, 그리고 여기 펜스가 딱 쳐져가지고 아이들이 편하게 놀 수 있게 잘 되어 있고요.
관장님, 요거 멘트 나갈, 관장님, 요거 멘트 나갈 때 부탁드려요, 바깥에.
편하게 놀 수 있게 잘 되어 있고요.
쫙.
그리고 또 캠핑 느낌으로 밖에 나가셔서 야외에서,
아, 내가 또 아니다. 여기는 이제 애완견 있잖아요.
아, 정말요?
같이 동반으로 올 수 있는 곳.
너무 좋은데요?
예, 여기는.
요즘, 예, 가족이잖아요.
요 자리.
애완견들도.
예.
예, 같이 강아지들 데려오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이집사님 오늘 오신다 해서 내가 일로 가려고 그랬지, 원래는.
아, 그때는 뚜뚜 대병.
애완견.
<laughs> 뚜뚜 대병.
<laughs>
일단, 아, 이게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2층도 공간이 되게 감성 있게 되어 있고요. 또 앞에 또 카페도, 예.
아, 여기 2층에는 여기 장어를 또 팔아요, 2층에는.
아,
예, 그래서 위에는 장어, 그리고,
어쩐지 자꾸 2층을 가고 싶었어요.
예, 그리고 저쪽은 이제 체험 공간.
제가 몸이 부실해가지고 <laughs> 진짜 너무하시네.
체험 공간인 거예요.
아, 그래요? 체험 공간이라고 하는데 식물도 있고 아이들 데려와서, 예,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유리온실로 해가지고, 여기 사장님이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시면 고기도 드시고, 막 애들 이렇게 막 이렇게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리고 놀다가 저걸 하니까.
그러니까 주말 하루 오셔서 편하게 시간 보내고 가셔도 되는 식당인 것 같아요.
너무 말이 길어진 것 같아요. 빨리 멘트 하세요. 오늘 마지막으로.
네, 이집사 지금 마지막 인사하고, 아이까 귀여운 척 해봤습니다.
이거 90에 해야 돼요, 이거.
<laughs> 많이 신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맛있는 털보 셀프 바베큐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감사합니다.
바베큐. 땡. 오케이.